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도 우리 시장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었죠. 미국 시장이 빠질 때는 같이 빠지고 미국 시장이 좋을 때는 오히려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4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상장한 이 M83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데 이번 주에 매일 신규 상장주가 있고 저도 매일 매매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이 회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2020년에 설립이 되었고 시각 특수효과, 즉 VFX 전문기업이에요. 그리고 김한민 감독의 영화 이순신 3부작 중 한산과 노량의 특수효과를 맡으면서 이름을 알렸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먼저 상장한 VFX 기업들은 대부분 적자 상태인데 반해 이 회사는 2021년 매출 28억에서 2022년 229억, 지난해는 421억으로 3년간 무려 286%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도 154%나 급증해서 기술력만큼이나 실적도 좋아서 오늘 좋은 성적표를 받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기대에 부응했다가 나중에 좀 무너졌죠. 그런데 저는 오늘 고점에서 매도를 정말 잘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괜히 잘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어제 이 종목 시나리오를 짜면서 실적이 좋은 회사라서 시초가가 조금 높게 시작할 수 있지만 매수는 9시 15분에서 30분 사이, 매도는 어떻게 움직이든 오후 1시 반에서 2시 사이에 다 매도한다 했어요. 왜냐하면 어제 따따블에 들어간 TDS팜은 유통금액이 130억 정도로 품절주에 가깝지만 이 종목은 유통금액이 420억이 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은 보이지 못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공모가가 16,000원인데 시초가가 좀 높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침에 26,000원, 62.5%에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나 천천히 지켜봤더니 31,850원까지 올렸다가 이렇게 좀 내려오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매매를 안 해본 종목은 아침에는 호가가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3분봉 5개는 지켜봐요. 그런데 여기서 3만원을 살짝 깨고 내려오더니 여기서부터는 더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매수해도 되겠다고 생각하고 3만원에서 우선 500주를 먼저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시가까지 내려오면 빠른 손절을 하든지 아니면 더 잡으려고 했는데 와, 이게 그냥 바로 치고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매수는 못했어요. 이 종목이 오늘 너무 급등을 해서 차트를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평단이 3만원이라서 4만원에서만 매도해도 수익률이 33%가 넘고 45,200원에서 매도하면 수익률이 50%가 넘어요. 그래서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둘까 하다가 좀 지켜봤더니 여기서 47,450원, 그 다음에 여기서 48,650원, 204%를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5만원까지도 가나 봤더니 못 가길래 조금 더 지켜보다가 일단 여기서 50%는 매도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는 아직 여유가 있어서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온 4만원 정도를 깨면 자동 매도가 되도록 스탑 로스 걸어두었더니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고 점심 먹고 와서 봤더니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5만원을 넘기겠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이때 이 종목이 여기까지 올라올 만한 종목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런 건 사실 뭐 똘끼라기보다는 광기에 가까운 거죠. 아무튼 여기서 5만원도 넘기길래 혹시 55,000원까지도 가나 봤더니 이 55,000원에 매도대기 물량이 많아서 이제 좀 부딪힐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생긴 감각인데 저는 오늘 55,000원을 뚫지 못할 거라고 봤어요. 역시 오늘 고점이 242.5% 54,800원이었죠. 그래서 그 밑에서 가진 물량의 50%를 매도하고 나머지는 얼마 되지도 않지만 전 오후 1시 반에서 이 2시 사이에 다 매도를 할 예정이라 미련 없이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그런데 오후 2시 이후에 이렇게 엄청나게 흘러내려서 종가는 39.38%로 마감하더라고요. 이러면 오늘 고점 대비 200% 넘게 빠진 거니까 오늘 2시 이후에 매수하신 분들은 제대로 손절을 못했으면 크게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혹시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말하기는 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 저는 이 종목이 제 생각보다 너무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오후 2시 이전에는 다 매도를 할 생각이어서 원래 계획대로 실천을 했어요. 물론 결과를 보면 제가 운이 따라준 거지만 저는 마음에서 미리 준비를 해둔 상태였어요. 이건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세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예스24만 말씀드릴게요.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글로벌 유통 계약 및 진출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죠. 오늘 소속사 어트랙트가 세계 3대 음반 유통사 중 하나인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코리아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예스24는 지난해 5월 전환사채 인수 방식으로 어트랙트에 투자를 했죠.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 이렇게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다가 지난달 스마트 물류센터 신규 건설 이슈로 이렇게 급등을 하고 다시 하락해서 제자리로 왔다가 며칠 횡보하더니 오늘 좋은 소식으로 불을 뿜었죠. 거래대금은 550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보합에서 시작해서 살짝 내려와서 오전 내내 횡보하다가 점심때 9% 정도 깜짝 급등을 하고 21선까지 조정을 주더니 오후 1시 반 넘어서 갑자기 들어올려서 이렇게 등락을 보이다가 장 막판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9월 금리 인하에 확신을 준 FOMC 회의록이 발표되면서 미 증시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여전히 힘을 쓰지 못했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출발은 좋았지만 외국인의 매도세 하락하다가 그나마 오후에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아래꼬리를 달고 2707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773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규 상장주는 변동성이 커서 매매하는 걸 겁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작년 6월 26일부터 신규 상장주 공모가 기준으로 주가 범위가 호가창을 기준으로 밑으로는 40%, 위로는 300%까지 갈 수 있다는 건 잘 아시죠? 일반 종목들은 상한가가 30%인데 300%라는 건 10배가 넘는 거고, 실제 어제 TDS팜 같은 종목들은 300%까지 가잖아요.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 종목 선정을 잘하면 큰 수익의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습관적으로 상장을 하는 종목들은 아침에 제일 먼저 집중을 해요. 물론 사전에 종목에 대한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어야 되고, 특히 실적이 좋은 회사들은 조금 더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매매 기법을 익히기 전에 종목 공부를 많이 해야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걸 잘 아시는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